예, 그 이것들이 그리고 바부, 바부라는 것은 이제 그리고죠. 예, 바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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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보가 아니라 바부. 예, 어려우면 바보라고 읽어도 돼요. 예, 바부. 바부는 이 못을 연결하는 겁니다. 이게 못. 못으로부터 어, 이렇게 예, 갈고리죠. 갈고리. 갈고리가 단어가 됐어요. 갈고리는 연결하는 거예요. 뭘 연결하느냐? 예, 성막을, 널판들을, 예, 그리고 예, 그러니까 연결하는 건 뭐예요? 그리고. 근데 이제 그리고만 있는 게 아니라 히브리어는 이 그리고, 그러나, 그런데, 그러므로, 그래서 다 갖고 있어요. 이 바브가. 근데 개념은 연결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베엘레, 엘레라고 하는 것은 예, 엘레, 예, 엘레, 엘레. 이것들이다, 이것들. 예. 그리고 이것들이라는 거예요. 예. 이 그리고가 붙었다 안 붙었다가 왜 중요하냐면, 예, 창세기 다음에 뭐죠? 출애굽기, 예, 레위기, 민수기, 예, 신명기. 이 성경의 한 책을 끝나고 그 다음 챕터로 넘어가는데 바브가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는, 예, 그 하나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 진행되고 있다. 예, 연결되고 있는 거예요. 예, 창세기의 내용이 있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어, 쉐모트의 세계가 있습니다. 아, 이걸 지금 출애굽기라고 우리는 번역을 했죠. 예, 출애굽기는 엑소더스. 엑소더스는 예, 탈출한다. 예, 탈출. 그래서 가톨릭 성경 보면 탈출기 이렇게 돼 있죠. 예? 예, 그 엑소더스. 우리는 그것을 출애굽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원래 히브리어 성경 제목은 베일레 쉐모트예요. 베일레 쉐모트. 예. 그 히브리어를 모르셔도 한글로 다 해놨잖아요. 예, 그러니까 한글로 생각하시면 되고, 조금 더 알고 싶다 하면 이제 히브리어를, 예, 모음 자음을 같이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여기서 말하고 있는 모든 성경은 어떤 성경을 얘기하죠?
어, 구약 성경을 얘기하죠. 예. 물론 이제 우리 신학적인 우리 개념 넓, 넓혀가면 신약 성경까지도 다 포함하는 겁니다만은, 그러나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 그 당시에 예, 이 저자들이 말씀하고 있는 내용은 우리가 알고 있는 구약 성경이죠. 그 성경의 구조를 보면은 예, 우리가 토라, 네비임, 케투빔. 토라, 네비임, 케투빔.
토라, 네비,
토라는 이제 모세 오경을 얘기합니다. 음, 네비임은 이제 선지서, 어, 선지자들의 책이죠. 예, 이사야, 또 에스겔, 예레미야, 뭐, 예, 예, 호세아, 뭐, 쭉 선지자들이 있죠. 예. 케투빔, 케투빔은 성문서라고 우리가 하는 거. 시편, 전도서, 이렇게 아가서 뭐 이런. 자, 이것을 어, 히브리어 성경을 이제 그 유대인들은 타나크라고 그러는데, 타나크라는 건 별거 아니고 이제 그 토라, 네비임, 케투빔이라고 하는 요 앞단어의 음가를 가지고 어, 단어를 만든 거예요. 예, 그리고 히브리어는 뭐라고 특별하게 예, 정해져 있지 않으면 모음은 주로 아, 아가 주어집니다. 예, 뭐가 주어진다고요?
아,
아, 아. 아. 그래서 이제 자음이 예, 결정되어지면 그냥 아를 붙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 이거 타부는 티읕이니까 타, 예, 누는 니은이니까 나, 예, 마지막에 카프는 키역이거든요. 그래서 타나크. 그래서 예, 별게 아니고 앞글자를 따서 어, 그 사람들은 성경을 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
타락,
예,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 보니까 예수님이 엠마오 도성에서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을 만나셨는데, 내가 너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나를 가리킨 것이 다 어, 이루어져야 한 말이 이것이라. 그리고 부활하신 사건이죠. 그 사건을 놓고 얘기하시는데 성경이 말하고 있는 부분이 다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이루어진 그 사건을 목도한 이들에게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성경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그 어, 모세의 율법이라고 알려져 있는 토라, 예, 토라는 어, 모세 오경이라고 우리가 하죠. 예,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 가운데서 이제 오늘 어, 특강으로 출애굽기를 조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쉐모트, 쉐모트.
쉐모트, 쉐모트,
예, 이 히브리어 제목이 베일레 쉐모트인데, 그 이것들이 기, 이름들이다 이런 뜻이고요. 어, 이것은 그 문장의 책의 서두에 제일 앞 글자를 제목으로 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 그 특별하다. 어. 근데 좀 이제 뭐 여기서 다 얘기를 못합니다만 나름대로 그 자체에 엄청난 메시지들이 에, 숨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책의 첫 글자로 제목을 삼는 히브리인들의 습관에 따라서 이렇게 예, 글 제목을 쓰고 있는데, 에, 주로 베일레 쉐모트를 간단하게 쉐모트, 쉐모트, 쉐모트라고 하는 것은 예, 셈, 셈이 이름입니다. 예, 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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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셈,
셈.
예, 셈 이름이에요. 예, 오트라고 하는 것이 붙으면 이제 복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예, 이름들이다. 그래서 어, 이 이름들에 대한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이름들 하면은 우리가 생각이 예, 이름책이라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하면 이름책이 뭡니까? 이 생명책이라는 거죠. 예, 이곳에 하나님의 사람들의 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분들의 이름들이 예, 기록이 돼 있다. 이렇게 이제 예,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그러니까 그런 개념을 우리가 생명책에 들어가야 한다. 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야 된다. 하나님 나라가 왔다. 예수님 오셔서 우리는 이제 다 천국 백성 됐다. 아, 우리 얘기들을 하는데 어, 히브리어적 개념을 갖고는 안 갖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 생각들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내가 그런 관념을 안 갖고 있으면은 예, 하나님 기뻐할까라는 거 한번 생각해 볼 때 좀 이거 좀 색다른 문제가 생겨져요. 그래서 히브리에 대한 이 심리 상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만, 예, 성경 원문에 대한 이런 관심도 어, 더욱 가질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예, 칠십인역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히브리어 성경을 안 읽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예수님 당시에도 안 읽어요. 예. 왜냐하면 언어를 잃어버렸어요. 나라가 멸망했어요. 나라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불과 며칠 전에 삼일절 기념운동 했습니다만, 어, 삼일절이 왜 중요합니까? 나라를 빼앗겼을 때 자주적인 주권 운동을 열었던 거 아니에요? 왜 삼월달에 했을까? 주로 기독교인들이 했단 말이에요. 왜 했을까? 어? 한번 그런 것들을 어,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 주로 오늘 이제 말씀을 이제 음, 간단하게 교환을 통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런 취지를 왜 드리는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탈출이라고 하는 칠십인역, 칠십인역은 성경을 히브리어를 나라를 잃어버리고 언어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히브리어 성경을 읽을 줄을 몰라요. 배우고 싶은데 다들 먹고 살기 바빠. 그리고 먹고 살기 바쁘니까 배워야 될 게 뭐가 있겠어요? 어? 어, 지배받는 구조의 그 언어를 배워야지. 우리도 오늘날 먹고 살기 위해서 뭐 배웁니까? 영어 배우잖아요. 국제어라고 그래서. 어? 한국말만 하고 살면 되는데. 어. 그런데 우리만 갖고는 안 된다. 세계 경쟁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는 영어를 하고 그러는 것처럼 그 당시에 사람들이 헬라어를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언어를 공부하면 사상도 그렇게 가요. 그러니까 헬라 사상이 들어오니까 어떻게 해야 돼? 헬라 사상은 체육이에요. 그러니까 제사 지내고 예배 드리고서 곧바로 달려가야 돼. 축구하거든. 예? 이런 식으로. <laughs> 그렇게 막 달려나가고 운동 경기하는 거 보러 나가고. 예? 로마가 지배하게 되니까 뭐 보러 가요? 또 권투사. 어? 아, 그런 거 보러 가고. 어, 그런데 자, 이 칠십인역을 이 번역하게 된 것은 성경 안 읽으니까 이제 헬라 말들로 어, 이 전부 알고 있기 때문에, 쓰여지고 있기 때문에 헬라어로 성경을 번역했다. 근데 헬라어 성경을 번역하는 분들이 책의 중심 사상을 전해야겠다. 그래서 중심 사상을 공부해 보니까 출애굽은, 예, 출애굽은 십이 장에 유월절 사건이 있죠. 그래서 애굽으로부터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탈출을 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어 십구 장에 그러더니 시내산에 도착을 하죠. 시내산에 도착을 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뽑아낸 이유가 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자리에도 왜 그 수많은 목사님들 가운데 목사님들 이곳에 오게 하셨을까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하나님이 뽑으심이 있으셔서.
아멘.
<laughs> 제가 뽑은 건 아니고.
아멘.
<laughs> 그래서 뭘 주려고? 말씀을 주려고, 그죠? 예, 율법을 주셨습니다. 예, 그리고 예, 이십 장서부터 이십사 장에 이르기까지 예, 이제 예, 말씀, 말씀을 주셨어요. 시내 도착한 다음에 이십 장, 이십사 장까지 예, 율법 십계명이라고 알려져 있는 예, 그 말씀을 주시죠. 그리고 이십오 장부터 사십 장까지는 명령을 하시는데 성전을 지으라는 거예요. 성막. 예? 그래서 성막.
크게 보면 에, 이름들을 놓고 집 짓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을 지라는 거야. 예? 예. 어떤 집을? 하나님의 집을. 예. 하나님 집에 들어갈 사람들이 있어야 돼요. 예? 예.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붙잡은 자들, 하나님이 예, 택한 자들, 하나님께서 쓰시겠다고 하는 자들. 아, 그런 개념을 우리가 아, 좀 가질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이미 다 아는 내용들입니다만, 아, 또 이 제목을 통해서 한번 이렇게 어, 성경 해석을 좀 지평을 좀 넓혀볼 수도 있겠다. 자, 베일레 쉐모트는 뭐, 예, 나머지는 예, 예, 그 번역해 놓은 거니까 어, 별건 아니고요. 예, 시간 관계상 그냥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이제 읽을 줄 아는 분들은 읽으시고, 읽을 줄 모르는 분들은 이제 눈으로 그냥 스케치 해 놓으셨다가, 예, 궁금하면, 궁금하시면 개별적으로 상담하시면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쉐모트. 쉐모트는 이름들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저는 이제 성경 해석에 대한 것을 한번, 야, 이 간단한 단어인데도 한번 우리가 생각을 좀 넓혀가 보자. 예. 그 열두 아들이 그 창세기에서 이 그 야곱을 통해서 열두 아들, 열두 지파가 형성이 되잖아요. 자녀들이 낳고서 한 칠십여 명 가족이 이제, 예, 이것이 이스라엘의 뼈대가 되는 거죠. 특히 열두 명. 그래서 이들이 뼈대가 돼서 강성해지기 시작하면 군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군대가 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핍박이 따라. 그러니까 왜 하나님 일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어떤 고지에 딱 달성할, 야 이제 이거 한 번만 전도사만 되면, 강도사만 되면, 목사만 되면, 이제 개척교회만 하게 되면, 아, 근데 그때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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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야 될 그런 산들이 생기죠. 특히 이제 성경을 보니까 핍박이 다가옵니다. 핍박이 구원받을 때요. 할렐루야. 예, 문제가 생기는 게 문제가 해결될 때지요. 예, 우리 상담 시간에 배웠습니다만. 자, 이 핍박 가운데 나오는 게 모세입니다. 모세. 모세. 어, 우리 지난 학기 같이 공부했던 분들은 이제 좀 어, 익숙해졌는데, 예, 모세. 모세라고 하는 이름도 히브리어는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지만, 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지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도 어, 이 히브리 글자에 다 숫자들이 있거든요. 이 숫자들을 보면은 숫자의 합은 어느 쪽으로 읽든 간에 같아요. 그리고 그 글자를 조합을 해보면 이렇게 또 읽으면 또 색다른 의미가 나와요. 모세라고 하는 단어가 이렇게 읽게 되면 하셈이라는 단어가 돼요. 하셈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이름이라는 거예요.
이름은 이름인데 그 이름이야. 이스라엘에 주신 이름, 이름은 한 분이신 여호와의 이름. 할렐루야.
아멘.
예. 그 여호와의 이름을 아는 것이 복된 겁니다.
아멘.
그리고 그 이름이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
아멘.
우리에게 주신 그 이름.
아멘.
그 이름으로 오실 자가 바로, 아, 자, 모세는 물에서 건진 자라고 그러잖아요. 예? 물에서 건진 자다. 근데 예수님이 이제 이 땅에 오셔가지고 뭐라고 그러죠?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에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건지신 자라. 자, 바로 그와 같이, 에, 모세는, 에, 모세를 통해서 우리가, 모세 이전에는 아무도 바로하고 싸울 엄두를 못 냈습니다. 그런데 모세를 통해서는 바로와 싸우자 하는 힘을 갖게 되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삼 장에 또 육 장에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죠. 신을 벗고 만납니다. 예. 그리고 만나게 돼서, 어, 그 바로와 싸우고자 하는 힘을 갖게 되죠. 어, 모세는 물에서 건져진 자입니다. 예. 물이라는 건 뭐예요? 애굽의 그 물을 다 빠뜨려 죽여버려라 했잖아요. 예? 군대가 강해지면 저들이 나를 공격할까 두렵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부 물에 쳐 죽여라. 어. 그럼 그 물은 죽음의 물이죠. 예. 죽음의 물에서 건져 올려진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로서 우리가 뭐 이렇게 잘 알고 있는 사건이고요. 자, 출애굽기 핵심 사건은 조금 전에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예, 교환 그냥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이 성경 해석을 하려면요, 여러 가지를 참고를 해야 됩니다. 성경 자체가 기본적으로 참고가 돼야 되고, 어, 유대교로부터 이 나, 나왔기 때문에 이 유대교 자체의 문화를 알아야 돼요. 예? 예수님이 유대인이셨는데 왜 유대인들을 그렇게 심하게 공격하시고, 어? 어, 또, 어, 이 말씀 사역을 이렇게 하셨는지, 어, 우리가 그걸 하려면 유대교 자체의 그 당시의 문화를 좀 참고할 필요가 있는데, 오늘날 유대교에서, 어, 또 유대교 자체에서 지금 메시아를 예수로 받아들이고 우리와 같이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예, 쓰고 있는 그런 그 달력을 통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아다르, 아달월이라고 하죠.
아다르.
아다르, 아다르월, 아달. 원래는 아다르입니다. 아다르. 예. 아다르라고 하는 달은, 예, 십이월이에요.
우리가 다음 달 이제, 어, 아빕월 부활주일 이제 맞이하잖아요. 예? 예, 부활주일. 내일부터가 사순절 시작이죠. 예. 아우, 카톨릭 하는 거 아니야? 카톨릭하고 뭐 상관 있나? 예. 근데 교단별로 인정하는 데도 있고 인정하지 않는 데도 있고 이제 이런데, 어, 어떤, 어, 개념 오늘 그걸 좀 짚어보기를 원합니다. 왜 그걸 짚어야 하는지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하여튼 그 십이월, 이제 일월이요. 일월이 아빕월이에요. 아빕월이 출애굽기 십이 장에 나오는 유월절이에요. 그게 부활주일이에요. 유월절 다음 날이, 다음 다음 날이 예, 부활주일이잖아요. 우리는. 예, 그래서 그, 어, 절기에서 가장, 성경에서 가장, 어, 위대했던 역사적인 사건, 또 그 사건을 이루신 예수님, 예수님의 부활 사건, 그 사건을 어, 미리 사십 일 전에 고난의 시간을, 어, 생각을 하는 겁니다. 사순절은. 예. 우리가 지난 학기 배운 분들은 이제 그걸 엘룰월에서 찾았었죠. 엘룰월은 대속죄일, 대속죄일 전에 사십 일 전부터 회개 기간을 줘요. 회개 기간을 열흘만 주는 게 아니에요. 사십 일 동안 회개 기간을 준다고. 일단은 처음 유월 달부터 한 달간을 줘요. 그냥 나오지 마라. 대속죄일 날 그냥 나오지 말고 한 달여의 기간을 주면서, 어, 자기 죄를 속죄할 수 있는. 그리고 나팔절 시작되면 십 일간, 예? 나팔을 불면서, 어, 경고를 하는 거죠. 그리고 사십 일째 되던 칠월 십일 날 대속죄일을 통해서 하는데, 바로 이와 같은 회개의 개념이, 예, 카톨릭을 통해서도, 카톨릭은 에이디 사 세기부터 이 사순절을 지킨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 개념은 어떤 개념에서 왔느냐? 사십 일 기간, 이제 우리 개신교 쪽에서의 개념은 이제 그 개념보다는 예수님이, 에, 그 공생애 기간 동안에 사십 일간, 에, 금식하시고, 어, 물에서 올라오셔서, 어, 복음을 증거하시고 선포하시잖아요. 예, 그 부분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제 우리는 그 개념 속에서 부활주일을 맞이하게 되지만, 예, 예수님이 이루신 그저 그 시작 성경의 해석도, 어, 아마 그 엘룰월 기간에, 에, 시작을 하신 사건이 아니겠는가. 예, 그건 뭐 이제 조금 더 비약된 겁니다만. 예.
자, 이 십이월, 십이월은요, 에, 그 납달리 지파의 달이라고 그래요. 예, 납달리 지파의 달이라고 하는 것은 민수기 칠 장에 이제 그 지파들이, 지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막을 세우고서 잔치를 열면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예물을 드려요. 그 예물을 드리는 순서가 있는데 그게 열두 지파니까. 그래서 열두 지파의 예물 드리는 순서를 쫓아서 달을 기념하는 겁니다. 예, 유대교의 문화가. 그래서 이번 달은 납달리 지파의 달이야. 맨 마지막 납달리 지파의 달. 예, 납달리 지파의 달은, 납달리는 이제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일 절에 어, 너희 남사슴이다. 아름다운 소리를 발할 것이다. 야곱이 엄청난 축복의 유언을 하죠. 예, 예, 그런 것처럼, 예, 이달, 어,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서 놓여지는 그런 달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예, 삼일 운동 이런 것도 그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이번 달이 이제 좀 이따 설명드립니다. 이제 부림절, 예? 부림절이 있는 또 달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달에 부림절이라는 건 뭡니까? 해방 사건이야. 그것도 출애굽 사건처럼. 예, 그래서 그 하만에게 핍박당하고 있었던 사람들, 멸절 위기에 있었는데, 예, 아달월 십사일, 십오일 이달을 지켜라 하셨죠. 예, 그래서 그 아달월에 예, 일어난 사건, 그걸 통해서 우리는, 어, 늘 매여 있어서는 곤란한 거죠. 하나님의 뭔가 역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삼일운동, 삼일절 기념운동하고 있던 사람들이, 민족 지도자들이 주로 기독교인들인데, 기독교인들이 날짜를 선택했을 때 이런 개념이 없이 선택을 했었으리라고는, 예, 생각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개념들이 해방에 대한 어떤 그, 어, 욕구, 요, 어, 하나님의 어떤 강력한 요구를 기도 중에 받아서, 어, 그런 그 우리의 기념 운동도 시작되지 않았는가, 예, 좀 그렇게까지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예, 그러려면 이제 그 사람들, 그 당시 사람들이 부림절의 개념도 알고 사순절의 개념도 알고 이런 어떤 개념을 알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예, 납달리 지파. 자, 그리고 납달리 지파에서 이사야 구 장 일 절 보면 갈릴리 지역에 흑암이 없고 그러나 영화롭게 될 것이다. 예수님이 이걸 선포하시면서 시작을 하시죠, 그죠? 예. 예수님 어디서 사역하셨죠? 갈릴리에 사역했죠. 갈릴리에 뭐 볼 게 있습니까? 거기 뭐 점령당해가지고 별 볼 일이 없는 곳이고 저주받은 땅이었는데, 저주받은 땅인 줄 알고 보니까 선지자의 예언을 이루게 하시고, 어, 흑암이 없게 되고 영화롭게 된 그걸 생각하면서 오늘의 우리의 이 삶의 현장도 우리가 오늘 말씀 갖고 공부하시면서 이, 예, 설교 또 하실 때 선포되는 그 지역이 흑암이 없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의 또 어, 이번 달은 이제 카프, 히브리어로 치면 이제 카프, 카프의 달이다. 예. 카프는 덮는 거예요, 덮는 거. 예? 손바닥, 예, 손바닥이 우묵한 이런 요것이 요 카프라고 하는 단어, 우묵한 그릇, 그런 겁니다. 그릇이 뭐 덮어줘야지. 덮어주면 괜찮은데 이게, 이게 손 덮었다가 치우면 문제야. 문제가 다 드러나. 예, 우리 상담 심리 배웠습니다만 잘 들었으면 그거 내가 알고 보니까 당신한테만 얘기하겠는데 비밀, 성도는 다 비밀 얘기했는데 비밀을 다 공개해버리면 되겠어요? <laughs> 덮어주지 않은데.
아멘.
<laughs> 또 내가 못 덮어도 어떻게 보면 내가 난 못 덮어 정말. 듣고 보면 듣기 전에는 괜찮아. 듣고 보면 열받아. 어? 어, 인간이 저지른 죄악들은 정말 끔찍해요. 어? 내담자들이 와갖고 얘기할 때, 어, 그 속에 있는 말들 막, 어? 또 자기가 당한 처지들 보면, 어, 일단 내가 흥분이 돼. 예. 내담자보다 자기가 더 흥분이 돼가지고. <laughs> 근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덮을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자, 그리고 어, 예, 아비벌이, 아비벌은 이제 다음 달부터 시작한다 그랬잖아요. 예, 아비벌은 유월절, 거의 구원의 시작이란 말이에요. 탈출한 사건이란 말이에요. 애굽에서 그냥 그 죽음의 사건에서 있어야 될 사람들이 아니라 그곳에서, 그 노예에서 해방된 사건. 구원의 달이라고 한다면 십이월 달 마지막 달은 뭐냐? 그러면 구원의 완성의 달로 우리가 봐야 되지 않겠느냐. 응? 어, 그런 마음으로 에, 달을 새기는 에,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볼 수가 있겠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부림절.